어, 슈마시야. 참 삼겹살이 생각나는구나. 아니지, 이런 거는 목살, 직화구이는 목살, 직화구이는 삼겹살을 하면 기름이 떨어졌어. 살신성이 나니까 삼겹살은 안 되고. Oh my god. This garbage man. 어? 쓰레기통이었어. 저것도 windy, 어. 어? 얘들은 어릴 때부터 걷자마자 스키를 타니까 스키를 얼마나 잘 타는지. 진짜 나무, 나무 장작은, 나무 장작 난로는 여기 있네. 밴쿠버 간 세행한 시가 보면 또 뭔가를 구워 먹으려고 덤벼들겠지. 불만 보면 구워 먹는 거야. 그것도 생각하니까. 아, 두 시 반, 네 시에 마치니까 슬슬 화장 분위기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퍼져가지고. Oh my god. 잘못 찍었다가 또 초상권 침해로 또 케벡 코트에 sue 당할라.